안녕. 오늘은 낚싯대에 달려있는 물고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꼬마아이들한테 이렇게 불어주면 이렇게 잘 갖고 놀더라고요. 준비물은 낚싯대가 될 260호 풍선하고요. 물고기가 될 260호 풍선 하나, 그 다음에 마커, 이렇게 비닐도 그리고요, 눈도 그리고. 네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먼저 빨간 풍선으로 물고기를 만들게요. 펌프는 6번 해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바람 좀 빼시고요. 자, 묶어주시고 바람이 뒤로 가게끔 살짝 눌러주고요. 물고기 입을 먼저 만들 거예요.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. 같은 크기의 방울 하나 만들어서요. 요 꼭지를 가지고 여기 매듭에 돌려주세요. 나머지 꼭지는 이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갔다를 두세 번 반복해주면요, 잠그기가 더 확실하게 돼요. 자, 이런 모양. 자, 이번에는 이 두 개를 나눌 거예요. 하나는 앞으로 돌리고요. 하나는 뒤로 돌리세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물고기 입처럼 이렇게 됐어요. 보이세요? 예. 그 다음에 이제 물고기의 몸체를 만들게요. 자기 손바닥 크기 길이만하게 이 정도에서요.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. 같은 길이로 방울 하나 만들어서요. 입 주위하고 같이 돌릴게요. 한 번 더 같은 크기의 방울을 하나 만드셔서요. 요번에는 이 사이로 밀어넣기 할 거예요. 살짝 벌려서 쑥 밀어 넣으시면은 저절로 잠그기가 돼요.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. 됐죠? 자, 나머지는 물고기의 꼬리가 될 거예요. 끝까지 바람이 가게끔 쑥 밀어주시고요. 이 꼬다리를 접어서 이 끝으로 돌려주세요. 그래서 왔다 갔다 꼭지로 왔다 갔다 풀리지 않게. 자, 그 다음에 물고기 꼬리 반을 나눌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중간을 쑥 밀으셔서요. 한쪽만 돌려주시면은 물고기의 꼬리가 완성돼요. 이렇게 되셨어요? 자, 이렇게 물고기가 완성됐어요. 이런 물고기에 저는 미리 준비한 눈을 이렇게 붙일게요. 여러분은 그냥 마커를 그리셔도 돼요. 자, 눈을 붙이고요. 또 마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느러미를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.
됐어요? 이쁜 물고기 됐죠? 자, 이번에는 이 물고기를 낚을 낚싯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노란색 이걸 준비했어요. 자, 길게 펌프를 한 3번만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좀 빼주시고요. 묶어주시고 손잡이 끝에 아까 물고기 입을 만든 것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방울 하나 만드시고 풀리지 않게 잡으신 다음에 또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. 매듭을 이용해서 둘째 방울에 연결해 주세요. 그리고 이 사이로 매듭이 들어갔다 나갔다를 두세 번 반복. 됐어요? 자, 요거는 앞으로, 이쪽 거는 제 안쪽으로서 돌려주세요. 하나, 한 두 번 돌려주시면요. 아까 물고기 같이 되죠? <laughs> 자, 요거를 쭉 눌려서 낚싯대처럼 만드시고요. 이 꼬다리를 아까 미리 만들어 놓은 빨간 풍선 입에 한번 살짝 껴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이렇게 한 바퀴 돌릴게요. 그래서 입으로 나오게끔. 짜잔! 됐습니다. 자, 우리 낚시하러 갈까요? 애들이 꼬마애들을 참 좋아하더라고요. 이렇게 흔들거리는 것도 좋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낚싯대와 물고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